이재명 정부가 들어선 지 한 달이 되어갑니다. 노인 복지 정책은 어떻게 달라질까요? 급식부터 연금, 간병, 치과 치료, 일자리와 주택까지 전방위적으로 변화가 예고됐습니다. 지금부터 주요 정책을 하나씩 정리해드립니다. 일. 경로당 무상급식. 첫째, 전국 경로당에 주 오 일 무료 점심이 도입됩니다. 주말에는 식권 형태의 바우처가 지급되어 노인분들이 끼니 걱정 없이 생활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. 이. 연금제도 개편. 둘째, 기초연금과 국민연금 제도가 대폭 개편됩니다. 부부가 함께 기초연금을 받을 경우 감액되던 제도가 폐지되고 일하는 노인도 연금이 줄어들지 않도록 개선됩니다. 또한 퇴직 후 연금 수급 전까지의 소득 공백을 메우기 위해 육십 세부터 육십오 세까지 장년수당으로 연 백이십만 원이 지원될 예정입니다. 삼. 간병비 건강보험 적용. 셋째, 요양과 간병비에 건강보험이 적용됩니다. 치매나 독거노인을 위한 지역통합 돌봄 체계도 강화되어 노인이 집에서도 돌봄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. 사. 임플란트 건강보험 확대. 넷째, 임플란트 건강보험 기준이 완화됩니다. 현재 육십오 세 이상에게만 적용되던 건강보험이 앞으로는 육십 세부터 가능하며 지원 가능한 개수도 확대될 예정입니다. 오. 노인 일자리 백만 개 확대. 다섯째, 노인을 위한 맞춤형 일자리를 백만 개 이상으로 확대합니다. 공공과 사회서비스 중심의 일자리가 집중 지원되며 건강하게 일하고 사회에 기여할 수 있도록 설계됩니다. 육. 주거 안정과 주택연금. 고령자 맞춤형 주택 공급이 확대되고 주택연금 접근성이 개선되어 은퇴 후에도 안정적인 주거를 유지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. 클로징. 이재명 후보는 기본사회 실현을 슬로건으로 내세우며 모든 국민이 최소한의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복지의 국가 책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은 이 정책 변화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